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왕호티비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예, 오늘은 인천광역시 태권도협회 이화현 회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홍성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태권도 하면은 세계적인 우리나라 국기인 것이고요. 또 대한민국 하면은 또 인천광역시가 서울시 다음에 두 번째로 활성화되고 또 많은 태권도인을 확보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회장직을 맡고 계시는데 몇 회 때 회장직에 선출됐습니까?
이번에 이제 통합 태권도 이제 생활체육이랑 엘리트 체육이랑 통합 일대 회장입니다.
아, 통합 일대 회장님.
통합이 되고, 예,
그래요. 저는 광역시 그냥 태권도 협회 뭐 매트 매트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예, 통합 일대 회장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통합이라면은 좀 태권도 협회 또 에,
예. 아니, 생활체육이랑 엘리트 체육 통합.
아, 생활체육, 엘리트 체육 하고 다 합, 통합해서 이제 이렇게 협회가 구성되네요.
예, 예, 통합이, 예. 네네네네.
아, 저는 이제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통합 일대 회장이신데 일대 회장 선거 당시에 공약은 어떠한 공약을 내세우셨는지요?
아, 중요한 거는 우리 태권도 지도자들이 태권도 저변은 저출산 문제로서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엘리트 체육 지도자들이 진로 부분에서 어, 사회적으로 혜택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난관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교육청의 순회 지도자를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교육청에서 봉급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제도를 마련하고자 준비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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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현재는 그럼 잘 진행이 돼 갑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다 됐습니다. 재작년에. 백 퍼센트가 어, 교육청에서 순회 지도자 봉급을 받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아, 그래요. 어쨌든 일대 회장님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좀 하고 계시네요.
네네네네.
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아유, 제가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세 개 정도가 교육청에서 지원을, 어, 봉급을, 지도자들 봉급을 받고 있었는데, 그게 삼십육 개 초중고등학교 태권도 지도자들을 백 퍼센트 교육청에서 다 봉급을 받게끔 제도화했습니다.
예. 예. 제도했다.
아, 삼십육 개.
아, 그러면 우리 태권도인들한테는 참으로 획기적인 것이고, 또 태권도인들이 이를테면 돈에 구애받지 않고 태권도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 만드셨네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네, 부족하지만 그걸 기본적으로 마련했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전국체전, 소년체전 하면은 학교 체육에서 옛날에 전국체전, 소년체전은 지역에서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는 어, 학교 감독 선생이 부과 가산점, 가산점 주는 걸 없앴습니다.
예. 예. 아.
진보 교육감들이 나오고부터 한 십여 년 전부터 그걸 없앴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그거를 이번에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예. 아, 예.
그거는 이제 교육감들과의 어, 교육감 후보들을 위해서 공약을 받아갖고 전국체전, 소년체전에서 입상한 감독, 어떤 종목이든 감독들에 대해서는 부가 점수를 줘서 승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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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가산점을 줌으로 해서 감독이나 코치 되신 분들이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할 때 그 제자들은 더욱 기술이 향상되는 것이고, 예.
예, 관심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교장 선생님들한테는 해외 연수를 전국체전, 소년체전에서 입상한 교장 선생님들은 연말에 해외 연수를 보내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했고, 현재 올해 소년체전에 입상한 교장 선생님들은, 교사들은 지금 어, 해외 연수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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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혜택을 줘갖고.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거 결정했습니다.
아, 참 대단한 일을 일궈내셨습니다.
예, 네, 그런 부분은 아마 십칠 개 시도에서 여기가 인천이 제일 먼저 시도했습니다.
음. 아, 십칠 개 시도에서 인천광역시가 제일 먼저 이러한 성과를 만들었다는 말씀이시죠?
그게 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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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것은 즉 우리 이화현 회장님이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이제 종목단체 회장들 다 모여갖고 어저께 결정이 났다고, 어저께 이제 교육감실에서 회의를 했는데, 어, 어저께 결정이 났으니까 그렇게 아셔라.
예. 아, 예. 예.
내년부터 실시하는 거를.
예, 내년부터 실시한다.
아, 올해, 올해, 내년부터 적용한다.
적용한다.
아,
그러면 이제 제일 차적으로 광역시, 인천광역시가 이제 시도함으로써 타 시도도 그와 같은 물길을 같이 타겠네요.
네, 예, 예. 네네, 그렇게 해야 되죠.
예.
그래야지 엘리트 체육이 활성화되고 학교에서 학, 교장 선생님 관심이 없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어렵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그러죠.
태권도가 지금 너무 이제 학력 위주로 가는데 요즘 최근에 사태가 예, 인성교육이 굉장히 아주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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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교에서 학생들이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도 일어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태권도 같은 거는 인성지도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데 운동을 통해서 그러한 관계, 어, 교사와 학생들과의 그 인간관계라든가 인성교육이 활발하게 형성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예. 예. 음. 요즘에 지금 이슈가 되어 있는 게요. 그 초등학교 교사 선생님께서 그냥 목숨을 그냥 이렇게 쉽게 포기하고 그런 사건들이 지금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이런 것들을 보면 참으로 아쉽고 교육부에서도 큰 관심사로 현재 지금 이슈화되고 있는데 우리 태권도 정신으로서 인성교육을 심어줌으로 해서 그러한 것들을 미리 차단하고 음.
예. 예.
앞으로 그러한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태권도 정신을 전 교과에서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되네요.
네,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인데 태권도가 예시예종이라고 그래서 태권도를 통해서 학교 인성교육을 통하고 그다음에 그 수직관계, 선생님이라든가 선배라든가 뭐 동생을 사랑한다든가 선배를 존중한다든가 이런 걸 갖다 좀 고취해서 태권도 무도 정신을 좀 해서 인성교육이 활성화되는 걸 좀 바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이렇게 보면은 저도 이제 외국에 나가고 또 세계 태권도 대회 할 때 보면은요, 우리 한국 오히려 그 태권도인보다는 외국에 있는 태권도인들이 예의를 더 갖추고 그 인사성이나 모든 걸 보면은 아, 이게 지금 거꾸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우리 한국에서 먼저 모범이 돼야 될 것인데 지금 바뀌었어요. 그런 점은 어떻게 보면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에, 우리가 태권도 하면은 무슨 예절 아니에요. 그리고 존경하고 또 상대를 이렇게 사랑하는 그것들이 다 태권도 정신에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렇게 좀 변한 것 같아요. 우리 한국 사회의 태권도의 모습들, 또 태권도인들의 어떤 그 자세를 보면은.
왕호 우리 저 대표님께서 선수 생활도 하시고 해병대에서 아, 선수 생활도 마치시면서 이렇게 액션 영화에 뭐 학교도 많이 주도하셨는데 잘 아시겠지만 태권도가 제 현재 엘리트 체육에서 태권도 경기 룰이 지금 보시겠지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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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제가 반문하고 싶습니다. 지금 룰이 겨루기 룰.
아, 제가 안타까운 것은요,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보지 못했습니다만 어떻게 티비 틀다 보면은 경기하는 모습이 나와요. 아니, 우리 시합할 때는 발차기가 저렇지 않았는데 허먼적거리고 앞차기인지 앞돌려차기인지 옆차기인지 확실히 구분되지 않아요. 시합장에서 보면은. 그런 것들이 안타까워요.
저도 이제 여기서 선수를 엘리트를 어, 많이 지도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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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구월 중학교를 일 회부터 지금 뭐 한 삼십여 년 지, 지도를 했고 초등학교, 중학교 그렇게 했는데 지금 경기를 보면은 이거 아까 말씀하셨듯이 발차기인지 무용인지 이게 너무 그 인기화되는데 많은 저해가 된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우리 왕호 교수께서 태권도 이 액션 스타로서 많이 알려졌지만 또 저기 무도 아카데미를 하면서 알렸지만 지금 태권도가 어디 무용 오는 건 또 아니고 조금 좀 창피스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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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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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보기에. 그래서 이게 빨리 세계무용에서 이 룰이 개정이 돼갖고 뭔가 박진감이 있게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한심스럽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보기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거 저걸 봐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laughs> 창피합니다.
예, 예. 예.
솔직한 얘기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어,